평창 동계올림픽 남북교류협력 사업을 위해 동해선 육로가 금강산 관광 중단 이후 10년 만에 한시적으로 열렸습니다.
올림픽 이후 남북 화해 분위기가 지속되면 강원도의 평화특별자치도 지정과 교류협력 사업이 탄력을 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전영재 기자가 보도합니다.
우리 측 사전 점검단이 동해선 육로를 통해 금강산과 마식령 스키장을 방문해 사전 점검을 벌이고 있습니다. 금강산으로 향하는 동해선 육로가 다시 한시적으로 열린 것은 지난 2015년 10월 금강산 이산가족 상봉 행사 이후 2년 3개월, 금강산 관광객 피격 사건 이후 10년 만입니다. 올림픽 개막일 이전 남북 공동문예 행사가 금강산에서 열리고 남북 스키 공동훈련이 마식령 스키장에서 지속될 경우 동해선 육로는 남북을 잇는 소통과 상생의 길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문재인 대통령은 대선 당시 강원도를 평화특별자치도로 만들겠다고 약속한 바 있습니다.
강원도의 기회만 제대로 만들어주면 강원도는 대한민국 최고의 희망의 땅으로 바뀔 수 있다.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시죠?
강원도는 평화특별자치도 지정이 문재인 정부 100대 국정과제에는 포함되지 않았지만 공약 사항인 만큼 올림픽 이후 남북 상생 분위기에 맞춰 다각적인 지정 방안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특히 전담 조직도 신설할 계획입니다.
올림픽 이후에 강원도는 그 평화특별자치도 추진을 위한 전담 조직을 만들고요. 또 이를 위해서 제도적으로 특별법을 만들기 위한 다각적인 방법을 추진해 갈 계획입니다.
특히 남북이 다시 교류 협력의 큰 틀을 합의할 경우 10년째 중단됐던 금강산 관광의 재개, 남북 강원도 교류협력 사업에 대해서도 대비하고 있습니다. 북한이 평창 동계올림픽 참가 이후에도 신뢰 있는 행보를 계속하면 남북 교류협력 사업은 물론 평화특별자치도 지정도 탄력을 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MBC 뉴스 전영재입니다.